풍선, 엄마, 유술 풍.
응?
아.
생겼어? 가 탈 거야?
좀, 야, 너 좀 비켜.
<laughs> 가방 왜 메고 가는 거야, 유준이는 목에다가?
뒤로 가. 야, 좀 뒤로 가. 야, 너.
유준이 그거 들 거야?
아빠, 어떻게 열어?
예, 줄 거야? 가자. 어, 잠깐만, 아빠, 아빠 이거 할게.
해봐.
뒤로 가지 마. 엄마, 뒤로 가지 마.
응.
만 이용 모아야겠지. 한 삼십만 하면 인스퍼레이드 있지.
어, 단독으로 하자.
잘했다.
유준아, 누나한테 갈까?
유준아, 안녕. 하이파이. 하이파이. 아. 유준, 얘가. 하이파이.
유준이. 이현아, 재밌어? <laughs> 재밌어요? 이현아.
더 돌려줘, 리안아.
아, 여긴 베개 하면 돼.
어, 안전한데?
우와, 우와,
누나 거, 유준이 거 먹어.
우와, 우와.
어.
근데 왜?
뭉주야, 자기야. 넘치겠다. 어.
엄마, 으가, 으.
이렇게 와서 오 대시 오니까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 또 옵시다. 애들 생일 줄 옵시다.
아, 고마워.
네, 알겠습니다.
로봇이야?
음.
로봇인데 어떻게 먹어?
그러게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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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
재밌게 놀고 가자.
음.
아.
음. 짠. 짠.
까이. 여기 진짜 볼만하다. 아이고, 장, 아이고, 장.
저 자, 리안아.
나도.
<laughs> 사랑해.
나도.
아, 리안이 이제 생일 되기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네?
어.
열두 시 되면은 날짜가 바뀌면 생일이 되는 거야, 리안 생일.
응.
그렇겠지?
아!
띠야.
아!
알았어.
응,
곰 세 마리. 아빠 곰은,
누나.
네.
음, 엄마 곰은,
내일 몇 시까지 거야? 누나.
엄마 곰은.
아야.
아.
아, 평생 여기 있고 싶어.
<laughs> 다음에 또 오자. 알겠지? 뭐해?
재밌어. 비 닦으면 되잖아.
한번 가보자. 너무 해피합니다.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.
아이고, 그렇습니까? 여기는 살짝 어두운 계열인데 여기는 밝아지네요.
아, 너무 더워.
생일당 생일 당사자 소감 어떠세요?
Happy, happy, happy.
너
바이킹 재밌습니까?
예.
더 세게 밀어드릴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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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갑니다.
으유, 으유.
타고 싶어?
응, 응.
안아줘? 아, 너무 많이 시켰나?
너 많이 시켰냐고?
아빠.
아, 조금만 하고 파스타 한 개 할 걸 그랬네.
아, 그럴 거였네?
엄마.
아, 이걸로 먹자. 응?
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, 어.
어, 맞아, 맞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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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먹고 싶다고? 엄마 줘.
엄마 주세요.
엄마 줘. 풍선 가지러 가자. 엄마 줘. 풍선 가지러 가자, 풍선.
보장.
풍선. 아이고, 내가 풍선. 풍선 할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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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알겠어, 리안 건강하고 밝게 잘 자라줘.
응.
엄마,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.
사랑해.
또.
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이 세상을 보게 해줘서 고마워.
오, 감동. <laughs> 리안이도 엄마 아빠를 엄마로 아빠로 만들어줘서 고마워.
응.
사랑해. 이준아, 누나 축하해줘야지.
나도. 오이.
누나 안아줘.
<laughs> 여기야.
누나 안아줘. <laughs> 같이 안아줘. 아이고, 이뻐라. 사랑해요.
짜잔,
유준아 생일 축하해. <laughs> 리안이도 후 해봐. 유준아 후 해봐. 연습. 입에 아예 먹고 있구나. 냠냠냠냠. 자, 갔다 오려나. 갔다 와서 유준 생일 파티 하자. 응, 사랑해.
나도.
<laughs> 갔다 와. 축하할 거야?
아, 아, 먹었지.
자.
먹었지.
응.
엄마, 엄마.
응. 응. 응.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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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엄마. 뭐고요? 음. 엄마도 축하할까?
아,
응, 알았어. 유준이 먼저 해. 엄마도 할게. 유준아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쓱싹쓱싹 해야지. 축하, 축하. 아, 해봐. 아. 우와. 해봐.
네.
아이고, 안 돼요. 그렇게 하면.
음, 음, 아, 음, 네, 아,
노랑 줄까? 응. 아, 해봐. 아. 노란색 줄까? 자.
다,
응. 엄마 출발. 아.
어딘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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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,
유준이야? 난 누구야? 어, 넌 누구야? 유준이야? 아, 맞아. 사랑해. 생일 축하해. 엄마 신을까?
응,
알았어. 엄마 저거 신을게.
응,
엄마는 저거 신을까? 왜? 이거 신을까?
응,
그럼 이거?
응,
해본디.
먹어.
알았어, 신발 신을게.
다녀왔습니다.
야, 안녕.
안녕.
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.
생일 축하했어 오늘? 어, 잘했어. 누나 또 해준대.
Happy birthday
To you.
자,
손 씻자, 유준아. 일로.
생일 축하합니다. 저기요. 진짜 엄마. 엄마.
더 크게 아빠. 아빠.
엄마.
좋아.
아빠. 엄마.
Happy birthday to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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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준이.
좋아.
유준 비행기 어디 있어? 어, 거기 있어.
또.
또 어디 있어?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다. 이제 기차 어디 있어? 기차. 칙칙폭폭. 어, 맞아, 맞아. 거기도 있고. 있을까? 바로 앞에 있는데. 왜 위로 볼까? <laughs> 기차 바로 앞에 있잖아. 어, 맞았어. 기차다. <laughs>
어, 아빠 왔다.
어, 아빠 왔다. 아빠, 내려와봐. 내려와봐. 내려와봐.
뭐야?
아빠, 아빠, 고생했어.
아빠 왔잖아.
아빠 뭐야?
자기도 고생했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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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일로 와보세요.
작은 양이야?
응?
이거 잘라 여기까지?
어, 세 개 다.
됐어 끝에?
어, 옆에 오른쪽도.
그냥 네가 이제.
유진 엄마. 우와, 멋지다.
우와.
누구세요?
아이고 이뻐라.
아빠 이건 어쩔 수 없어. 아빠 이거.
<laughs>
<laughs> 누나 보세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리안아, 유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준이.
왜 맨날 아니야?
축하합니다.
뭐가 아니야?
사랑하는 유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해요.
왜 아빠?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너 그걸 꺼버렸어, 유준아. 사랑하는 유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유준아.
먹어.
음, 줄까?
썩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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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어.
유준아, 그만 아차가. 아차가.
아따 아따.
<laughs> 쓰레기통에 소리.
아, 짧은 시간 안에 확 해버렸네. 생일 축하해.
내 생일엔 큰 거 못 먹어. 오. 톡톡 튀는 거야. 내가 먹은 거야.
아, 진짜.
주스.
야, 잠깐 조용히 해봐.
주스. 주스. 치즈.
치즈 먹을 사람 손 들어.
아.
나도.
아.
<laughs> 사랑하지? 맘마.
치즈 먹을 사람 하트. 사랑해요. 아이고 이뻐라. 자, 많이 먹어.
엄마야. <laughs>
엄마야.
음.